할렐루야. 생각해 보셨어요? 제가 기도 금방 했는데요. 예수님, 우리가 성경 말씀을 많이 들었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뭐 삼 일 만에 뭐 부활하시고 이렇게 했다고 그러잖아요. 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고 그 예수는 사람 아닌가요? 그런데 모든 세계 모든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만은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어요. 안 믿는 사람도 있지만 예수, 기독교가 그동안 예수님 오신 이후로 핍박을 얼마나, 얼마나 많이 받았어요. 이 코로나는 핍박에 끼지도 못해요. 각 나라별로 선교나 또 예수님 초대교회 때나 우리나라 일제 때나 얼마나 예수 믿음 죽인다고. 직접이요, 직접, 간접이 아니고. 그런데도 기독교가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어요. 정보화 시대고 달나라 별나라 가는 시대인데도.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자, 답이 있어요. 이 땅에 태어나셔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십자가에 죽으시고서 끝났으면 전혀 우리가 예수 믿을 필요도 없고 기독교라는 게 없어요. 그런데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시면서 내 영, 내 영, 보혜사 성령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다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그래서 내가 너희와 늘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 할렐루야. 코로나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러고 있잖아. 영은 안 보인다니까요. 기체는 안 보인다니까요. 근데 있어요. 현상을 보니까 있잖아요. 그래서 야, 끝까지 기억하는 거예요. 끝까지 없어지지 않으니까. 지금도 존재하시니까. 믿으시면 아멘. 지금도 존재하잖아요. 그러니까 믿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도 있지만 여러분, 이게 현상적으로 나타나요. 오늘 사무총회를 앞에 놓고 제가 어떤 말씀을 전할까 짧게 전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랫도록 기, 오랫동안 기억되는 교회 같이 해볼까요? 오랫동안 기억되는 교회. 우리 알죠? 동물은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이름을 남긴다는 게 뭐예요? 기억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는 거예요. 잊지 않는다는 거죠. 사람이 죽으면 이렇게 있을 때는 기억을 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있을 때 서로 자꾸 보면 기억을 해요. 잃었다, 잃어버렸다가도. 어. 근데 죽으면요, 가족이라도 좀 지나가면 잃어버려요. 기억에서 사라집니다. 제가 인천에서 그 고등국민학교를 다녔는데 시온중학교라고, 그 세월이 흘러가니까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쉽더라고요. 근데 좀 지나고 나니까 세월이 흐르니까 잊혀져 버려요. 기억이 안 나는 거죠. 코로나 사태로 어, 여러분 지금 그 삼월, 이월 하순부터 지금 코로나가 이렇게 시작이 됐는데요. 열 달 동안 이렇게 되면서 지금 우리 기독교 교회, 우리 교단뿐만 아니라 좀 문 닫는 교회가 많아졌어요. 일반 자영업자뿐만이 아니고 솔직하게 얘기해서 전부 기독교를 처음부터 막 타켓을 했기 때문에 더 어려웠어요. 문 닫는 교회도 많고 또 뭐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가 봤더니 이게 더 이상 못 견디니까 교회가 통폐합하는 거예요. 통폐합 예배. 예. 이런 교회들이 오래된 교회도 대폐합하고, 이게 보니까 우리 그 어, 십 년 전후로 해서 개척한 교회에서 살아남은 교회가 십분의 일도 안 돼요. 우리 교회 살아남았잖아. 우리는 여기까지 있잖아요. 할렐루야. 아, 그렇게 돼 있어요. 교회가 통폐합되거나 폐쇄되거나 뭐 없어지거나 이렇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 기억에서 사라지죠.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저와 여러분들, I love you. 할렐루야. 제가 영어 굉장히 잘하는데 가끔 씁니다. 이렇게 사랑합니다. <laughs> 아멘. 예, 참 어, 소중한 분이다. 제가 이렇게 마음속에 늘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 익산바울교회가 오랫동안 기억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시면 크게 아멘. 아, 그렇죠. 바울이 성경에 보면 개척한, 많이 교회를 개척했잖아요. 많이 했어요. 그 중에서 첫 번째 개척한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첫 번째 교회인데, 그래서 개척을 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거예요. 시간은 없고 할 일은 많고 은혜 받은 건 있고 그래서 막 하는 거예요. 근데 듣는 소문을 인편으로 많이 듣는 거예요. 들어보니까 바울이 데살로니가 첫 번째니까 첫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이렇게 소식을 듣고 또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그리고 어디 가도 늘 기억이 남는 거예요. 계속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몸은 돌렸어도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되어집니다. 그 왜 그럴까? 데살로니가 교회가 왜 잊혀지지 않을까? 아, 세 가지를 오늘 얘기를 하는데요. 전체 보면요, 어, 네 가지인데요. 이렇게 보면 예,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열려있는 교회입니다. 오늘 처음이라 지금 방송실에 좀 혼란이 오네. 지금 열려있는 교회입니다. 인생은 열린 만큼 보이는 거예요. 열린 만큼 보이는 거예요. 우리 그런 얘기 있잖아요. 뭘 채워줘야 되는데 저 사람에게 채워주고 싶은데 얼만큼 채워주는지 아세요? 그릇만큼 채워주는 거예요. 그 사람 그릇만큼 채워주는 거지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베레아 사람들은 마음이 더 넓은데 그나마 최선은 아니지만 차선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열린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열린 마음이 너그러워서 열린 마음을 갖고 있어요. 좋은 교회는 여러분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인 줄 아세요? 뭐, 거, 뭐 재정이 많고 건축, 뭐 큰 교회고 뭐 주차장이 좋고 뭐 뭐가 아니에요. 이, 이 좋은 교회는요, 누구에게나 열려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누구에게나 열려 있는 교회. 예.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우리가 교회잖아요. 우리가 교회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높고 높으시고 넓고 넓으시고 위대하신 분이에요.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데 자식을 쪼잔하면 안 되잖아요. 안 그래요? 네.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열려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다 오라는 거예요. 다. 다 오라는 거예요. 예. 제가 그래서 그 뭐 얘기를 할 때 목회자들과 이렇게 세미나 같은 거 할 때 늘 그러는데, 교회는 양어장을 만들지 말아라. 내 마음에 드는 사람, 에? 내 스타일에 맞는 사람만 있으면 안 된다. 그건 양어장이야. 교회는 각종 어류들이 다 들어와야 돼. 바다와 같아야 돼. 바다와 같아야 돼. 할렐루야. 바다와 같아야 됩니다. 우리 성경에 있잖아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어, 누굴 사랑했다고요? 세상을 다 사랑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열려 있어요. 또 성령을 받으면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은요, 마음이 땅끝에 가 있어요. 참, 저는 저희 어머니 보고 많이 깨달았어요. 성령을 받으면 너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러니까 선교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열려있는 사람이 선교하는 거예요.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열려있는 사람이 많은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또 두 번째, 이 사도 바울이 잊지 않는 이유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보면요, 예, 자막만 띄우세요. 영상 띄우지 말고. 예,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입니다. 믿음의, 같이 해볼까요? 믿음의 역사. 그러니까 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도 중요해요. 그런데 내가 고백했잖아요. 내가 너 사랑해. 남녀간에 나 자식아 부모가 사랑해. 그러면 사랑한 만큼 행동이 따라가야 돼요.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내 믿어. 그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 그래서 그 믿음대로 살았더니 어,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 이런 간증이 있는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에요. 이렇게 살았더니 정말 내 마음에 들고 안 들고 내 뭐 이성적으로 상식적으로 뭐 이렇게 했지만 그래도 기준이 샘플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 말씀대로 내가 믿고 살았더니 이런 역사가 나타나더라. 할렐루야. 그런 소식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여기저기서 서로 간증을 많이 하는 거죠. 간증을. 환난과 핍박 중에 이때 당시에는 전부 그, 그 기득권 세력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막 그랬었거든요. 환난, 핍박, 어려운 고난이 있는데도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끝까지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고 힘쓴 사람들이에요. 그 소식을 이 사도 바울이 듣는 거죠. 제가 사실 오늘 어제 문자를 다 보냈어요. 안 보낸 분도 계시지만 받은 분들 계실 거예요. 내일은 십오 차 사무총회가 열립니다. 방역 수칙을 철저하고 준수하고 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십시오. 이렇게 지금 했어요. 여러분들이 더 나오셨는데, 예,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고 믿음으로 살, 살면서 믿음의 역사를 여기저기서 체험하고 간증거리가 많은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그런 신자들이요. 그러니까 기억에 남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기억에 남는 거죠. 우리도 믿음의 고백만큼 내가 살아서 우리 바울교회가 또 여러분들이 후손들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계속 기억되는 교회와 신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왜 잊지 않고 기억이 됐는가 하면 사랑의 수고가 있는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어요. 우리 지금 뭐 다 아시잖아요. 이기주의, 개인주의, 자기중심주의. 뭐 예수님이 다 예언했지요. 옆 사람 죽든 살든 말든 뭐 울지도 않고 피, 피리를 불어도 고글에도 반응도 없고 전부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러나 그러나 이 삭막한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이 뭐 주변 사람들이 다 그래도 다 그래도 그건 아니야, 그래도 그건 아니야 라고 아닌 것처럼 애쓰고 힘쓰고 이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다 그래도 다 그래도 여러분 교회 내에 그런 신자가 있다면 흐뭇해요. 짧은 시간이라 다 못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어떤 그 서울의 큰 교회 장로님이신데 지금 은퇴하셨어요. 뭐 다 아시죠? 신혼 에베네셀 회장님이신데 이렇게 뭐 자기 교회만 챙기질 않더라고요. 한국 교회를, 작은 교회를 다 세계를 다 섬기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막 안타까우면서 기도해요. 이야, 이 주님의 마음으로 충, 충만한 거죠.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에 있잖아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의 풍조가 뭐예요? 세속주의, 자기중심주의, 인본주의잖아요. 그 나쁜 게 아니에요. 그죠? 그, 그거를 교회까지 들여오지 말아라. 그걸 내 마음속에까지 들어오지 마. 그걸 참고하고 살아야 지혜롭게 대처를 하지만 우리는요, 신본주의입니다. 따라해보겠습니다. 신본주의. 신본주의. 신본주의는 뭔지 아세요? 간단하게 우리 한국말로 풀어서 말씀드리면 은혜에 보답하면서 사는 게 신본주의예요. 이해가 가죠? 은혜에 보답하면서 살려고 애쓰는 것이 신본주의. 그게 사랑의 수고예요. 사랑의 수고. 예수 믿는 사람, 신자는요, 예수님의 희생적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느낀 사람들, 믿는 사람들이 진짜 신자입니다. 당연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사랑을 받았으니까, 느꼈으니까, 체험했으니까 당연히 내가 사랑의 수고를 같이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막 매맞고 굶주리고 잠 못 자고 막 고통을 받고 그러면서도 사도 바울이 더 열심히 했어. 더 열심히, 더 사랑의 수고를 자기하고 상관도 없는 사람을 위해서 막 더 열심히 해서 기뻐하라, 오히려 감사해라 그러면서 그랬어요. 움츠러들고 도망가고 요때는 잠깐 방콕하면 좋겠다 했는데 안 그래요. 사도 바울은.
왜 그런 줄 아세요? 주님의 사랑이 사도 바울 마음속에 가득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죠? 어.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땐, 세속적인 관점에서 볼 땐 미련하고 어리석게 보이는 거예요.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은혜가 떨어지고요, 주님의 사랑이 식어지면, 이 사랑의 마음이 내 속에 들었던 것이 이렇게 식어지면은요, 주님의 일이 재미가 없고 불평이 생기고 그렇게 돼요. 그러면 우리 성경을 보세요. 그렇게 하면 용두사미예요. 나중에 그 사람 기억에서 사라집니다. 기억에서 사라져요. 반드시 그렇습니다. 우리는 많은 비유를 나오잖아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예요. 내가 뭘 해, 한다고 해서 빚진 자라니까요. 감옥에 안 집어넣고 나를 병신 만들지 않고 나를 더 악하, 힘들게 하지 않고 그나마 이것도 감사해. 빚진 자의 심정으로 사는 거예요. 이게 사랑의 수고예요. 어떤 면에서 보면 저나 여러분 전부 탕자예요. 받아줬잖아요. 그러니까 보답하며 사는 게 사랑의 수고예요. 어떤 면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사도 바울, 사울이 핍박자였고 베드로가 원래 배신자잖아요. 받아줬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거지요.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수고를 끝까지 하기 때문에 기억하고, 마지막은요, 소망의 인내. 소망 중에 인내한다고 하는 소식을 사도 바울이 듣고 데살로니가 교회를 늘 기억하는 거예요. 기억하는 거예요. 탄압과 박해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는 믿음을 가졌어요. 내가 신실하니 너희도 신실하라. 우리가 제가 보니까 저도 인생 많이 해서 어느 정도 살았더라고요. 순식간이더라고요. 신실해야 돼요, 끝까지. 할렐루야. 그렇죠? 내가 신실하니 너희도 신실하라. 끝까지 믿음이 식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이때 초대교회 당시에는. 교회 다니는 게 굉장히 사회에서 왕따 당하고 이랬었다니까요. 코로나하고는 비교도 안 돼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믿음이 식어지지 아니고 소망 중에 인내하는 사람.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억이 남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열려있고 믿음의 역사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고 소망 중에 인내하고, 오늘 사 절에 보면은요, 예, 그렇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런 열려있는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으로 실천하려고 그러고 사랑의 수고를 쉬지 않고 소망 중에 인내하면서 이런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 사도 바울이 확신을 하나 던집니다.
당신들은 택함 받은 자다. 할렐루야. 아무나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요, 하나님의 사, 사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셨다는 사실을 확신해라. 오, 너무 좋아요. 이 사실을 확신해라. 좋은 교회, 좋은 신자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 교회 구성원들, 저와 여러분들이 열린 마음을 가지시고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믿음의 역사를 보여줄 수 있기를, 그래서 좋은 교회로 기억에 남는 우리 바울교회를 세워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